도원이, 우리 세차할 건데요. 도원이 세차 시작합니다. 과연 도원이는 세차를 적응할 수 있을 것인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, 도원이? 괜찮을까요? 우리 세차해도 괜찮을까요, 도원이는? 과연. 차를 깨끗깨끗 목욕시키는 거예요. 도원이 세차가 처음이지요? 괜찮을까요? 누나는 세차를 무서워했는데. <laughs> 세차할게. <laughs> 깨끗 깨끗. 와, 깨끗해진다. 조금 무서워하고 있어, 지금? 괜찮아요, 이 정도는? <laughs> 괜찮아, 도원이? 오, 이런 게 있었군. 뭐지, 이거? 별로 이제 끝이야? 오, 도원이 역시 남자는 다른 것인가? <laughs> 깨끗 깨끗. 와! <laughs> 신기하지? 이게 뭐지? 괜찮아? <laughs> 신기해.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? <laughs> 오, 도원이는 세차하는 거 괜찮은 걸로. 재밌어? <laughs> 너가 나오는 폼 보는 게 더 신기해. 또 온다.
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아이고, 조금 무서워. 괜찮아. 세차하는 거야. 신기하지? <laughs> 깨끗해졌다, 아빠 차가. 오, 그래도 꽤 괜찮은 걸로. 도원이는. <laughs> 와, 깨끗해졌어요. 아빠 차가 아주 깨끗해졌어요. <laughs> 끝났습니다.